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말레 공항과의 접근성이 뛰어나면서도 청정한 수중 환경과 가성비 높은 풀빌라를 모두 만족시키는 리조트를 단 한 곳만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코코 보두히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 모던하고 세련된 신축 리조트의 분위기를 선호한다면 다른 리조트의 리뷰를 참고하는 편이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자연 친화적인 로컬 감성을 선호하는 분들에겐 그 어떤 리뷰보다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코코 보두히티는 제가 지금껏 다녀온 수많은 몰디브 리조트 중에서도 가장 몰디브스러운 감성과 분위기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듯 아기자기하게 조성된 열대 정원과 그 사이로 난 산책로, 자외선 걱정 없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울창한 나무들, 화이트 샌드와 에메랄드빛 라군이 어우러진 풍경, 그리고 형형색색의 산호초와 열대어가 살아 숨쉬는 수중환경, 방갈로 형태의 전통적인 디자인까지 몰디브의 매력을 가장 직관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리조트입니다. 특히 보두히티의 자연환경은 이미 너무 좋은 곳으로 잘 알려져 있어 더 이상 언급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완벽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강점은 바로 가성비 좋은 풀빌라, 활동의 편의를 고려한 빌라 구조인데요. 대표적으로 ocean view를 향해 설계된 3bay, 4bay 구조의 개방형 구조는 공간 활용도는 물론 동선의 효율성까지 뛰어나고 1인 4박, 하프 board 기준 1000불대 중후반으로 이용 가능한 워터빌라는 비슷한 금액대의 리조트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은 실용성과 합리성을 자랑합니다. 물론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객실 수를 늘려 수익을 우선시한 일부 리조트들보다 공간적 여유와 심해 본질에 집중한 설계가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모던하고 세련된 신축 리조트들이 대거 등장하고 있지만 옛 정서와 자연 그대로의 풍경을 경험해보고자 한다면 이처럼 시간이 깃든 보두히티를 선택하는 것도 분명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보두히티 역시 오랜 시간 운영되어 온 만큼 섬 고유의 감성과 로컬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느껴지지만 역설적으로 이러한 시간의 흔적은 수영장 타일의 파손이나 데크의 노화처럼 시설 곳곳에 드러나기도 하는데요. 다행히도 최근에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 renovation이 진행 중이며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하반기까지 전 객실을 대상으로 수영장 타일, 데크, 목재 가구의 교체 및 보수공사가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영상 속에 담긴 객실들은 눈에 띄는 변화보다는 깔끔한 리터치와 정돈을 거친 상태로 앞으로 방문하실 분들께 보다 현실적인 참고가 될 수 있도록 구성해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리조트 위치와 수중환경, 빌라, 레스토랑 순으로 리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t up this morning and I'm feeling nothing.
코코 보두히티는 말레 국제공항에서 북서쪽으로 약 30km 떨어진 노스 말레 아톨 지역의 서쪽 가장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말레 공항에서 리조트까지 보트로 약 35분가량 소요됩니다. 말레 공항에 도착해 짐을 찾고 보통 1시간 이내에 체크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시간 비행으로 쌓인 피로를 빠르게 해소할 수 있는 선택지가 됩니다. 인트로에서 잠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둘레 1.5km 길이의 섬을 외부에서 바라보면 여기가 리조트인지 무인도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울창한 열대 나무들로 뒤덮여 있고 열대 정원 밖으로 white sand beach와 크리스탈처럼 투명한 몰디브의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실제로 촬영을 하다 보면 무거운 장비를 들고 섬을 오가는 일이 많고 그럴 때 가장 간절해지는 게 바로 시원한 그늘인데 보두히티는 섬 전체를 감싸는 울창한 녹음 덕분에 그늘을 따라 강한 자외선을 피해 산책을 즐길 수 있고 무더운 한낮에도 섬 전체를 부담 없이 걸을 수 있을 정도로 자연 그늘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여정에서 새롭게 발견한 스노클링 포인트를 포함해서 리조트의 수중 환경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기존 두 차례 답사에서는 주로 워터빌라와 이스케이프 워터빌라 주변의 하우스 리프를 중점으로 다뤘다면 이번에는 함께 버디 역할을 해준 팀원이 있어 섬 서쪽 방향의 하우스 리프는 물론 어린 아이들과 스노클링 초보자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얕은 수심의 코랄 가든까지 새롭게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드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섬 전체가 빼곡한 산호초로 둘러싸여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뿐만 아니라 섬 주변에 30마리의 바다거북, 열대 어종이 군집해 있는 생태 포인트가 곳곳에 분포되어 있어 리조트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유료 스노클링 트립 못지않은 훌륭한 수중 환경을 리조트 안에서 바로 만나볼 수 있는 점이 큰 메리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새롭게 발견한 스노클링 포인트까지 포함해서 봤을 때 칵이나 헬렌길리처럼 보트 지역 내에서 수중 환경이 좋다고 평가받는 리조트들보다도 더 풍부하고 다채로운 바닷속 생태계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다면 바다 거북이나 희귀 어종을 만나는 등 값진 순간을 마주하는 경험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번 여정에서 다채로운 열대어 무리와 바다 거북은 물론 산호틈 사이에서 실제로 10달러 지폐를 건져 올리는 특별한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이어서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섬의 남쪽의 워터빌라와 이스케이프 워터빌라 주변의 하우스 리프는 산호초 밀도보다는 열대어 무리와 니모, 바다거북, 리프 샤크 등 다양한 해양 생물을 비교적 쉽게 관찰할 수 있는 지역으로 구분되고 이번에 새롭게 탐사한 서쪽의 하우스 리프 구간은 남쪽에서 봤던 어종은 물론 훨씬 조밀하게 보존된 산호초 군락이 형성되어 있어 시각적으로도 더 흥미로운 수중 환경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스노클링 포인트는 빌라에서 100m가량 떨어져 있는 오픈 워터 지역이기 때문에 스노클링 경험이 많은 중상급자나 프리 다이버 분들께 추천드리며 가이드 또는 버디, 구명조끼 등 반드시 여행자 레벨에 맞게 안전이 확보된 상황에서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 스노클링 포인트는 북쪽에 자리한 메인 해변에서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스노클링 경험이 많지 않은 초보자분들은 해변과 가까운 남쪽 빌라 주변이나 워터 스포츠 센터, 코코 레지던스와 인접한 코랄 가든을 추천해드립니다. 이번 리뷰를 통해 처음 소개해드리는 이 코랄 가든 포인트는 레지던스에 투숙하는 경우 객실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 그 외 다른 빌라 타입에서 머무시는 분들은 스타 레스토랑 앞에 마련된 공용 스노클링 포인트를 통해 쉽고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포인트는 하우스 리프처럼 어종이 풍부하진 않지만 산호초의 백화 현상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건강하게 보존된 산호 정원과 작은 열대어 무리 덕분에 스노클링 초심자 분들께도 안심하고 추천드릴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두히티의 수중 환경을 감상 후 빌라 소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Oh, I'm too in it, need a few minutes, feeling all lost in the waves now. Taking me over, making me older, making me doubt what I say now. Monsters in my head, yeah, they keep on calling, never ending, till the moment you walked in. You've got this hypnotic effect when you're next to me. One look and you help me forget I was on my knees. Won't let you go, keeping close to your energy. You take my hand and say, baby, come on, stick with me. Stick with me. When my sky is falling, you're all in, you're all I need. When it starts raining, you save me from all.
You're like a jukebox, baby, different song every day.
보두히티의 빌라는 여행자분들의 예산과 여행 스타일에 따라 엔트리급인 워터빌라부터 4bay 구조로 설계된 코코 레지던스까지 총 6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객실은 개인 수영장을 갖춘 풀빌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10년 전만 해도 모든 빌라의 전용 수영장을 갖춘 리조트는 보두히티가 유일했을 정도로 빌라 구조와 공간 활용도에서 뛰어난 설계를 자랑합니다. 앞서 안내해드린 것처럼 현재 노후화가 진행된 객실을 중심으로 수영장 타일과 데크, 그리고 나무 목재 가구에 대한 리뉴얼 작업이 순차적으로 진행 중인데요. 고객분들의 불편을 최소화하여 투숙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팀 역시 3박을 머무는 동안 교체 공사로 인한 불편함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워터빌라는 실내 구조나 전반적인 디자인은 2년 전과 동일한 구성을 유지하고 있으며 야외 데크의 수영장 타일은 최근 블랙풀 스타일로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모든 워터빌라가 블랙풀로 리뉴얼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예약 시 블랙풀 객실을 지정하기에는 현재로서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블랙풀의 경우 타일 상태와 객실 리노베이션 일정에 따라 순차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야외 데크에는 길이 6m 이상의 인피니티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특히 데크 처마가 길게 뻗어있는 구조 덕분에 객실 내부뿐만 아니라 야외 공간에서도 프라이버시를 확보한 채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좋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무더운 낮 시간에도 야외에서 오래 머물 수 있는 긴 처마의 데크를 선호하는데요. 보두히티의 워터빌라는 바로 그런 점에서 한낮에도 데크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기기에 탁월한 길고 넓은 처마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외 데크와 수영장까지 넓은 그늘을 만들어주는 덕에 야외 데크에 배치된 daybed, dining 테이블, sunbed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제격입니다. 침실은 거실과 일체형인 원룸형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활동 공간이 넉넉하고 king size 침대를 중심으로 TV장과 미니바 선반, 사무용 테이블, 여러 짐과 옷가지를 보관할 수 있는 wardrobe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중문을 통해 욕실과 공간을 구분할 수 있는데 중문을 열고 닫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열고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욕실은 욕조를 기준으로 양쪽에 더블 세면대와 indoor 샤워 부스, 화장실이 있고 야외 공간에는 water garden으로 둘러싸인 아웃도어 샤워 부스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 샤워를 하면서도 몰디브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워터빌라는 1000불대 중반에서 2000불대 초반으로 이용할 수 있는 만큼 가성비 중심의 일정을 고려하신다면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Little green is all I need to remember a sunny day around the park. We picked some apples, talked to the wind.
이스케이프 워터빌라는 침실과 거실, 욕실이 각각 구분된 스위트룸 구조로 모든 공간이 ocean view를 향해 설계된 3 bay 구조를 갖추고 있어 공간 활용도는 물론 탁 트인 개방감이 돋보입니다. 특히 크리스탈빛 ocean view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infinity pool과 욕조까지 시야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는 이스케이프 워터빌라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매력인데요. 이처럼 침실부터 욕실, 야외 데크, 거실까지 전면 통창을 통해 막힘없이 연결된 열린 레이아웃 덕분에 수상 빌라의 가장 큰 장점인 view와 공간의 일체감을 극대화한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침실에는 king size bed와 함께 침대 프레임과 일체형으로 디자인된 화장대 겸 work desk가 함께 놓여 있으며 정면에는 넓은 채광창, 좌측에는 데크로 연결되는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침실과 욕실 사이에 마련되어 있고 이 공간에는 원형의 소파와 TV, 미니바 선반 등 휴식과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즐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infinity pool과 자연스럽게 연결된 욕조와 더불어 더블 세면대가 배치되어 있고 세면대 뒤로는 wardrobe 공간이, 그리고 wardrobe 좌우로는 각각 indoor 샤워 부스와 화장실이 나뉘어져 있어 프라이버시와 편의성을 모두 고려한 설계를 보여줍니다. 야외 데크는 바다를 향해 길게 뻗은 infinity pool을 중심으로 인도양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overwater hammock과 sunbed, 그리고 여유로운 dining을 즐길 수 있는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어 연식을 제외하면 수상 빌라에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스케이프 워터빌라는 특가 시즌을 활용하면 1인 4박 기준 2000불대 초중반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어 가성비는 물론 가심비까지 충족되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너와 나 우리의 여름밤.
코코 레지던스는 보두히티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빌라 타입으로 1인 4박 all-inclusive 요금은 약 3,000불대 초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다소 높지만 그만큼 특별한 혜택과 넓은 활동 공간을 제공해 만족도가 높은 카테고리입니다. 코코 레지던스 전용 혜택은 식사 플랜에 관계없이 제공되며 주요 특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빌라당 스파, excursion, F&B에 사용할 수 있는 리조트 크레딧 200불, sunset fishing, 샴페인 sunset 크루즈, 1시간 커플 마사지, 1시간 야간 스노클링 trip 등 즐길 거리가 각각 한 번씩 무료로 제공되고 sunset 칵테일, Maldivian afternoon tea, 가이드 와인 tasting 등 1인 500불 상당의 가치가 있는 benefit을 고려했을 때 코코 레지던스 역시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됩니다. 이 밖에도 코코 레지던스 고객분들께는 island host와 이동의 편의를 위한 buggy 서비스가 제공되고 Buggy는 섬의 남쪽 끝 아쿠아 레스토랑부터 북쪽의 메인 해변에 자리한 버기 정류장까지만 운행되며 buggy가 필요할 땐 butler 또는 빌라, 스타 레스토랑, 정류장에 비치된 수화기를 통해 요청할 수 있습니다. 빌라는 야외 데크를 포함해 총 184 square meter, 약 55평의 규모로 넓고 개방감 있는 설계가 특징입니다. 특히 모든 공간은 바다를 향해 열려있는 four bay 구조로 설계되어 거실, 침실, 드레스룸, 욕실까지 탁 트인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빌라를 벗어나지 않고 몰디브의 멋진 바다 전망을 즐길 수 있어 private한 휴양을 중시하는 분들께 이상적입니다. 야외 데크에는 7m 길이의 infinity pool, 2단 구조의 sun deck, daybed 살라, overwater 해먹, sunbed 등 바다를 더욱 가까이 즐길 수 있는 그야말로 필요한 모든 아웃도어 요소가 완벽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만 곳곳에 연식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빌라 컨디션에 민감하신 분들에게는 아쉽게 느껴지는 점이 분명 있지만 지속적인 관리 덕분에 연식 대비 컨디션은 준수한 편입니다. 현재 모든 객실에는 overwater 해먹이 추가되었고 일부 빌라는 수영장 타일과 침대 프레임을 기존의 짙은 우드톤에서 밝은 톤으로 변경해 이전보다 훨씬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다만 리뉴얼된 빌라는 체크인 시 객실 현황에 따라 랜덤하게 배정되기 때문에 사전 예약으로 확정하기는 어렵습니다. King size bed가 놓인 침실은 ceiling fan과 single bed로도 활용 가능한 넉넉한 크기의 daybed 소파가 배치되어 있으며 좌측은 드레스룸, 우측은 거실로 연결됩니다. 드레스룸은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춘 wardrobe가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있고 드레스룸을 지나면 욕실로 이어집니다. 욕실은 중앙에 욕조, 정면에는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통창, 좌우로는 커플 세면대, 뒤편에는 indoor 샤워 부스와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또한 indoor 샤워 부스 옆에 나 있는 문을 열면 아웃도어 샤워 부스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샤워를 하면서도 몰디브 특유의 개방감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욕실 역시 야외 데크와 직결되어 있어 바다에서 스노클링이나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하고 곧바로 샤워를 할 수 있는 동선을 제공합니다. 거실은 넓고 개방감 있는 설계로 정면 통창 너머에 파노라마 ocean view는 물론 야외 데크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 데크에서 열대 정취를 즐기고 에어컨이 가동되는 거실에서 시원한 음료를 즐기기에도 제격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거실에는 dining table, 소파, tea table, 미니바 선반까지 휴식을 위한 모든 요소가 완벽히 갖춰져 있습니다. 이처럼 코코 레지던스는 높은 금액대에 걸맞은 특전과 넉넉한 활동 공간, 에메랄드빛 ocean view, 스노클링, infinity pool에서의 여유로운 휴식까지 몰디브의 다채로운 즐거움을 빌라 내에서 완벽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Beach 빌라 타입은 아일랜드 빌라라는 이름의 단일 카테고리로 운영되었지만 현재는 빌라 위치에 따라 해변과 더 가까운 객실을 비치 빌라로, 또 가족 여행객을 위한 프리미엄 비치 빌라 타입을 새롭게 구분하면서 기존 아일랜드 빌라를 포함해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일랜드 빌라와 비치 빌라의 경우 실내 구조와 디테일은 모두 같고 프리미엄 비치 빌라는 욕조의 위치, private dining 공간을 제외하고 아일랜드 빌라, 비치 빌라와 구조, 디자인은 모두 같습니다. 이 세 가지 빌라 카테고리는 넉넉한 빌라 크기는 물론 빌라의 데크는 해변, 수영장은 울창한 초록의 숲속에 자리하고 있어 개방감은 물론 private한 분위기까지 모두 충족됩니다. 저희는 이번 촬영을 위해 교체 공사가 막 완료된 프리미엄 비치빌라 객실을 따로 배정받을 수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거실과 침실 사이에 욕조가 배치되어 있었지만 최근 리뉴얼을 통해 욕조는 야외 데크 공간으로 이동되었고 그 자리는 우드톤의 테이블과 감각적인 조명으로 새롭게 채워졌습니다. 욕조가 있던 공간은 이제 고급스러운 테이블 램프와 책, 부드러운 패브릭 의자, 간접 조명이 잘 어우러져 한층 더 여유롭고 차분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공간으로 탈바꿈되었습니다. 거실과 테이블 공간은 계단의 단차를 통해 자연스럽게 활동 공간이 구분되며 테이블을 중심으로 좌우로는 indoor 샤워 부스, 화장실, 건식 더블 세면대, 미니바, wardrobe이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가족 모두가 함께 머물 수 있는 소파와 TV, 협탁이 놓여있고 야외 데크와 마주한 통창, 넓은 채광창을 통해 자연광이 곳곳에 스며듭니다. 건식 세면대를 지나 안쪽으로 이어지는 침실은 넓은 통유리를 통해 초록빛 열대 식물이 가득한 private deck와 이어지고 그 앞에는 4인 가족까지 수용 가능한 여유로운 크기의 개인 수영장, 그리고 티 테이블과 sunbed 등 다양한 야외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커플 또는 가족끼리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밖에도 야외 데크 옆에 나 있는 숲길을 따라 들어가면 가족이 함께 private dining을 즐길 수 있는 dining pavilion 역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빌라의 경우 이전 2023 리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두히티의 식사 플랜은 조식과 석식이 포함된 half board, 전식에 더해 지정된 주류와 음료가 무제한으로 제공되는 all-inclusive, 이렇게 두 가지 플랜으로 운영됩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리조트의 half board는 메인 뷔페에서만 조식과 석식을 제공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보두히티는 고객분들께 더 다양한 미식 여행을 선사하기 위해 추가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Half board를 선택하면 메인 레스토랑 이외에도 스타, 아쿠아, 수키에서 저녁 식사 이용 시 1인당 70불의 식사 크레딧이 제공됩니다. 따라서 식사량이 많지 않거나 주류를 즐겨하지 않는다면 half board 플랜에 포함된 이 크레딧을 활용해 보다 가성비 좋은 몰디브 여행을 경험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지입니다. 반면 all-inclusive 플랜은 4박 이상 투숙 시 메인 뷔페뿐만 아니라 스타와 아쿠아 레스토랑에서 각각 한 번씩 3코스 디너를 즐길 수 있는 혜택이 포함됩니다. 또한 그 외 라티튜드 바에서 스낵 및 중식 이용 시 1인당 50불, 지정된 횟수 이외 스타와 아쿠아, 수키 레스토랑에서 석식 이용 시 1인당 70불의 식사 크레딧이 제공됩니다. 식사 플랜별 요금과 세부 포함사항은 더보기란에 명시된 HIt the Road 블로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코코 보두히티의 메인 레스토랑 에어는 조식, 중식, 석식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all day dining 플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전 답사 당시 레스토랑 내 연못을 중심으로 다양한 뷔페 섹션이 펼쳐졌지만 최근 renovation을 거치며 뷔페 구성을 보다 간결하게 다듬어 신선도와 완성도에 집중한 라인업으로 새롭게 개편되었습니다. 좌석 배치 또한 한층 여유롭게 조정해 보다 쾌적한 dining 환경을 제공합니다. 개인적으로 과거의 뷔페 구성이 가짓수에 있어서는 더 매력적이었지만 신선도와 관리의 효율성을 고려한다면 현재의 변화가 훨씬 합리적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좌석은 ceiling fan이 설치된 실내 파빌리온과 인도양의 탁 트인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야외 테라스로 나뉘며 그릴 메뉴 특유의 숯불향과 기름 냄새가 실내에 머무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 live cooking station을 별도의 야외 공간으로 분리함으로써 보다 쾌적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먼저 아침은 갓 구운 크루아상과 페스츄리, 버터와 잼, 치즈 platter, 그리고 요거트와 신선한 과일로 구성된 continental 코너를 시작으로 hash brown, 구운 토마토, 소세지, 베이컨이 차려진 Western 코너, 딤섬, 볶음밥, 뜨끈한 면 요리의 Asian 코너, 오믈렛과 와플, 팬케이크, 남아시아 지역의 아침 메뉴인 도사 등을 즉석에서 요청할 수 있는 live station, 디저트, 커피와 홍차, 생과일 주스까지 다양한 음료를 곁들여 몰디브의 신선한 아침을 맞이하게 됩니다. 과일 코너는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일부 과일만 미리 손질해 두었으며 그 외 과일은 바구니에 원하는 것을 선택해 주방에 요청하면 즉석에서 깔끔하게 손질해 제공됩니다. 점심은 여느 리조트의 점심 뷔페와 같이 라이브 파스타와 해산물, meat 그릴 메뉴를 중심으로 샐러드와 피클, 베이커리, 요거트, 디저트로 구성되고 저녁은 Asian, Italian, 중동 아랍, seafood, Maldivian 등 매일 색다른 테마 뷔페가 로테이션으로 차려집니다. 저희가 이용했던 날 저녁은 해산물과 meat grill을 중심으로 훈제 요리와 다양한 튀김의 조화를 이루는 international 테마 뷔페가 준비되었습니다. 메뉴의 가짓수는 다소 제한적이었지만 각 요리의 신선도와 완성도는 기대 이상이었고 특히 그릴 station에 준비된 꼬치는 숯불향과 육즙이 잘 살아있어 저희 촬영팀 둘이서 30개 정도를 해치웠던 걸로 기억됩니다. 이처럼 에어 레스토랑은 선택과 집중을 통해 손이 잘 가지 않는 메뉴의 가짓수는 줄이고 각 요리의 quality에 더욱 신경을 쓴 점이 오히려 더 만족스럽게 느껴졌습니다.
Dia de nuvens no céu, trânsito atolando o chão, preso numa água cheia, a concha fugindo do som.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요리의 맛과 quality가 뛰어난 아쿠아 레스토랑은 해산물과 프리미엄 meat를 주제로 한 3코스 fine dining을 선보이며 이전보다 한층 더 세련된 미식 여행을 제공합니다.
Já pera ter sumido, fundo na maré que vem, um motorista me sorri e viver parece simples, um dia para ser feliz, tirando um tempo só pro amor, cansa que perde cruz, ou vendo um fim preto branco e as nuvens a passar
아쿠아 레스토랑 입구에는 리조트 내 모든 레스토랑에서 식자재로 사용되는 유기농 허브 정원이 마련되어 있어 재료의 신선함이 느껴집니다. 좌석은 인도양의 탁 트인 바다 풍경을 가까이 즐길 수 있는 엣지 테이블과 밝은 분위기의 실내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엣지 테이블은 좌석수가 한정되어 있으니 둘만의 로맨틱한 분위기를 고려한다면 레스토랑 오픈 시간에 맞춰 원하는 테이블을 선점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저희는 스타터로 마늘과 생강 버터 glaze로 풍미를 더한 soft shell crab, caper와 감자 crispy를 곁들인 필레 스테이크 타르타르, 메인은 로즈마리 소스와 구운 마늘이 어우러진 유기농 양고기 rump, 사이드로 그리에이지 치즈를 곁들인 구운 감자, dry aging ribeye 스테이크를 주문했는데 두 종류의 스테이크는 그 어떤 평가도 필요 없을 만큼 고기의 질감과 풍미는 기대 이상이었고 마지막 디저트는 티라미수 케이크와 진한 초콜릿 무스로 마무리했습니다.
no céu flutuar. As coisas não vão se encaixar se você se cobrar demais. Tente não se enganar você. Então quando a coisa aperta, tudo estiver triste, lembre o que ele diz.
다만 티라미수는 크림의 질감이 다소 가볍고 에스프레소의 풍미가 조금 아쉬웠지만 초콜릿 무스는 진한 초콜릿과 적당한 달콤함이 훌륭했습니다.
Viver.
코코 레지던스와 인접해 있는 스타 레스토랑은 지중해와 프랑스 요리를 단품 또는 코스로 즐길 수 있는 프리미엄 레스토랑으로 운영됩니다. 레스토랑은 에메랄드빛 라군 전망에 실내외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으며 아쿠아 레스토랑과 같이 예약제로 운영되어 조용하고 private한 분위기가 유지됩니다. 레스토랑 맞은편에는 스타 라운지가 위치해 있고 2층에는 ocean view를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 라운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에메랄드빛 라군 전망을 즐길 수 있는 해먹과 daybed, 스노클링 포인트 연결 채널 등 스노클링을 하거나 부대 시설을 오갈 때 잠시 들려 휴식을 취하기에도 제격입니다. 저희는 머무는 시간이 짧아 저녁 식사는 이용하지 못했지만 코코 레지던스 고객 또는 all-inclusive 플랜을 선택하신 분들께 추가 혜택으로 제공되는 continental 조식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Poached egg와 아보카도, 오믈렛, 팬케이크, 와플, bread basket, 생과일 주스, 과일 platter, 다양한 잼과 버터 등 원하는 메뉴를 양껏 주문할 수 있어 풍성하게 여유로운 아침을 만끽했습니다. Continental 조식은 맛이 특별하지는 않지만 번잡한 뷔페와 달리 원하는 요리만 골라 private한 분위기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다른 리조트와는 차별화된 매력이라고 생각됩니다.
Last summer, you were holding my hand. Last summer, you were laying in my bed. Last summer, we were more than just friends. But that was last summer. That was last summer. I miss the
라티튜드 바와 수키 레스토랑은 메인 수영장 맞은편 같은 건물의 1층과 2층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스낵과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라티튜드 바와 라운지가 운영되며 2층은 프리미엄 와인이 보관된 와인 로프트, 퓨전 일식 요리를 선보이는 수키 레스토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수키 레스토랑은 셰프의 조리 과정을 가까이서 감상할 수 있는 다치 테이블과 ocean view, infinity pool 전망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는 전용 테라스를 갖추고 있어 보다 특별한 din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수키 레스토랑은 all-inclusive 플랜에 포함되지 않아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만 식사 플랜에 관계없이 1인당 70불의 meal credit이 제공되는 덕에 저희는 120달러 상당의 오마카세 dining을 훨씬 합리적인 금액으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저희가 즐긴 오마카세 메뉴는 유자 드레싱을 곁들인 한마치 카르파치오를 시작해 작고 아담한 교자 시트에 reef fish를 넣고 망고 버터를 올린 한입 크기의 세비체, 아부리 새우와 참치, 고급 해산물로 만든 와규와 스시, 그리고 메인 요리인 호주산 양고기 rump를 맛보기 전 입맛을 새롭게 전환해줄 한입 크기의 crispy 미소 가지 요리가 서브되어 해산물에서 meat로 넘어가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었습니다. 이후 디저트는 치즈케이크로 마무리하며 매우 합리적인 비용으로 private한 dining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라티튜드 바는 all-inclusive에 지정된 시그니처 칵테일을 포함해 수십여 가지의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으며 피자와 버거, 파스타 등 단품 스낵 메뉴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이 스낵펍은 all-inclusive 플랜 이용 시 한번 무료로 제공되고 이후 추가로 이용할 경우 1인당 50불의 meal credit이 제공됩니다. 저희는 도착 당일 클래식 버거, Korean 간장치킨, 그리고 엑스트라 치즈를 더한 보두히티 피자를 주문했는데요. 이번에 한국 여행자를 위해 새롭게 도입된 간장치킨은 바삭한 식감은 훌륭했지만 제 입맛에는 다소 짜게 느껴졌고 반면 버거와 피자는 언제 먹어도 만족스러운 대중적인 맛을 내어 물놀이후 간단한 스낵을 즐기기에 제격이었습니다.
리조트의 스파는 그라데이션 블루 라군 위에 지어진 overwater 시설로 복층 구조의 스파 라운지와 스파풀, 6개의 스파 트리트먼트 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트리트먼트는 인도네시아, 태국, 인도 전통 테라피를 중심으로 다양한 wellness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ocean view 전망의 피트니스와 sunset, sunrise 요가 파빌리온도 함께 운영됩니다. 이 외에도 다이빙 센터와 워터 스포츠 센터 등 몰디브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다양한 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보다 풍성한 휴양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코코 보두히티의 2025 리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몰디브의 로컬 감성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방갈로 스타일의 디자인, 울창한 열대 정원과 청정한 수중환경, 그리고 가격 대비 완성도 높은 풀빌라 등 연식이 있는 점을 제외한다면 합리적인 금액대로 진정한 몰디브를 경험할 수 있는 리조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항과 접근성이 좋고 자연 친화적인 몰디브의 매력을 온전히 느끼고 싶은 분들께는 투자한 금액 이상의 가치가 충분한 리조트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